함은 향, 등, 꽃, 과일, 차, 쌀 6가지 공양물을 부처님께 바치는 의식이며 각각 해탈향, 반야등, 만행화, 보리과, 감로다, 선절미란 이름으로도 부릅니다. 지금부터 반야선원 부처님 전에 경건한 마음과 온갖 정성을 기울여 육법 공양을 올리겠습니다. 온갖 정성을 기울여 육법 공양을 올리겠습니다. 됐죠? 향공양, 해탈향, 해탈의 향을 지극한 정성으로 예경하여 올립니다. 개정의 참다운 향기 하늘까지 피어올라 삼천대천 세계까지 맑게 퍼져 가옵소서. 단원들의 경건한 정성 향로에 서려서 사르는 이 순간 온 우주에 널리 퍼져 성스러운 이 향기로 이 세상을 밝히옵고 서서.
아우, 짤리 붙다. 아까봐라. 짤리 붙다, 씨.
등공양, 반야등, 반야의 등을 지극한 정성으로 예경하여 올립니다. 등불이 자신을 녹이면서 어둠을 밝혀주듯이 부처님의 지혜 광명이 시방세계 무명 중생을 두루 밝혀 지혜의 마음 등불 저절로 얻어지리이다. 제가 이제 스스로 등불이 되어 온 누리를 두루 밝게 비추오니 중생들의 어두운 마음에 빛이 되어 악업은 멸하고 복덕이 무량하여 반야의 대지혜에 어서 올라지이다. 오직 바라옵건대 이 공양을 받으소서. 차공양, 감로다. 일심정례하옵고 지극한 정성으로 감로차를 올립니다. 100가지 찻잎과 꽃을 모아 높은 산 석간수를 옥사발에 다렸으니 어둠이 부서지고 꿈에서 깨어나 혼돈과 미혹을 씻어내어 조주의 깨침을 알게 되어지이다. 시방세계 부처님과 청정한 미묘법과 해탈하신 성가의 감로의 청정한 차를 공양하오니 이 공덕 무량하여 맑은 차에 지혜 광명 들이우사 일체 중생 모두 함께 성불하여 지이다. 오직 바라옵건대 이 공양을 받으소서. 과공양 보리과 보리의 가위를 지극한 정성으로 예경하여 올립니다. 어려운 고난 속에서도 향기롭고 맛있는 열매를 맺은 과일나무처럼 기없이 존귀한 부처님이시여, 저희가 지은 공덕 모든 이웃에게 해양하오니 이러한 인연으로 일체 중생 보리도를 이루게 하여 지이다. 오직 바라옵건대 이 공양을 받으소서. 꽃공양 만행화. 만행의 꽃을 지극한 정성으로 예경하여 올립니다. 이 세상 만물 가운데서 가장 아름답고 향기로운 꽃처럼 저희도 각각 다른 성품 다른 모습을 지니나 거룩하신 부처님의 제자로서 만행의 선덕을 이루어 불국정토의 아름다운 꽃을 피워 장엄하게 하여 지다. 오직 바라옵건대 이 공양을 받으소서. 미공양 공양 선열미. 지극한 정성으로 선열의 쌀을 예경하여 올립니다. 한 방울의 물에도 천지의 은혜가 스며 있고 한 톨의 곡식에도 일체 중생의 무한한 공덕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제 부처님 전에 백미로서 정성껏 공양 올리오니 이 공덕 시방세계 회향되어 선열의 큰 바다 이루어지이다. 오직 바라옵건대 이 공양을 받으소서. 육법 공양의 한량없는 공덕을 일체 중생에게 회향하오며 시방삼세 모든 중생이 함께 성불하여 지기를 간절히 서원합니다. 나무석가모니불, 나무석가모니불, 나무시아본사 석가모니불.